올해 최저임금은 팔천삼백오십 원, 지난해보다 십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. 최저임금이 올라서 고용 상황이 나빠지고 경제가 더 힘들다는 주장을 여기저기에서 하고 있습니다.
우리가 생활하는 아파트도 경비원 인건비를 두고 이런저런 말들이 많은데요. 최저임금이 오르면서 경비원을 줄인 곳과 주민이 조금씩 부담을 하며 고용을 유지한 쪽을 양관희, 윤태호 두 기자가 차례로 전해드립니다. 지혜로운 해법 찾아보시죠.
대구 수성구의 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경비원 감축을 반대한다는 글이 빼곡히 붙었습니다. 당장 몇 푼 아끼자고 경비원을 해고하냐는 항의글부터 우리가 약자들을 지키자는 호소글까지 다양합니다.
여기 되게 어두운데 밤에 여기 오면은 저기 불 켜져 있으면 되게 무섭거든요. 여기 계시는 분들 다 같이 나눠서 내시는 거니까 사실상 저희 입장에서 증가되는 금액은 얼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이 아파트에서 경비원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이 새해를 맞자 해고됐습니다. 경비 인력이 육십 퍼센트나 줄어든 이유는 최저임금 인상입니다. 주민 안전을 지키고 택배를 받아두는 등 각종 잡무도 맡았던 각동 경비실은 새해부터 텅 비었습니다. 남은 경비원들은 마음 한쪽이 무겁지만 더 많아진 일을 하느라 정신없습니다.
예, 경비를 하면 다 하는 거죠. 경비도 해야 되지만은 또 밖에 폐지장 청소도 해야 되고.
여기는 지금 경비실이 잠겨있던데 비, 이제 비.
아, 예, 지금 다 비게 되는 거죠.
일부 주민들은 미리 의견도 듣지 않고 입주자 대표끼리 경비원 해고를 결정했다며 절차를 문제 삼고 있습니다.
여러분이 그 동의를 구하지 못하고 좀 사과드립니다 해놨는데 소식도 없이 공고도 안 붙여놓고 찬반을 물어가지고 뭐 결정을 해야 되는데.
주민들은 입주자 대표 해명과는 달리 최저임금이 올라도 관리비가 크게 인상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. 인상된 최저임금을 놓고 대략 따져보면 이 아파트 한 세대당 매달 이천삼백 원을 더 부담하면 경비원 여섯 명을 해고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해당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와 관리사무소 측은 장기 수선 충당금도 쌓아야 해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. 최근 울산의 한 아파트에서도 이 아파트처럼 경비원 스물두 명이 해고됐습니다. 최저임금 인상을 이유로 경비원 같은 취약계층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. 반면 주민들이 최저임금 인상분을 받아들이고 경비원 해고를 막은 곳이 있습니다. 윤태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네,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아파트는 조금 전 양관희 기자가 소개한 아파트와는 사정이 다릅니다. 최저임금이 인상됐지만 경비원을 한 명도 해고하지 않고 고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오히려 최저임금 인상분만큼 월급을 더 올려줬습니다. 입주민들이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하는데요. 어떤 배경이 있었는지 제가 직접 들어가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아파트에서 근무하는 경비원은 여덟 명입니다. 이천팔 년부터 십 년째 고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최저임금이 올라도 해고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 입주민들이 임금 인상분을 분담해왔습니다. 올해가 고비였습니다. 최저임금이 시간당 팔천삼백오십 원, 지난해보다 십일 퍼센트 올랐기 때문입니다. 주민들의 일 년치 부담액이 가구당 평균 사만 이천 원, 전체로는 지난해보다 이천칠백사십만 원 늘었습니다. 물론 반대도 있었지만 배려가 앞섰습니다. 경비원도 같은 가족이라는 이유입니다.
경비원을 줄일 수도 있었겠죠. 주민들이 오히려 양질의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유지해야 된다. 그런데 더 뜻을 모았습니다.
우리는 그 행복하지. 야, 그, 그, 그는 뭐, 뭐, 임금들 한 불만 없어요. 이것이 좀 우리 감사하게 하는 거지.
상생을 위한 배려는 행복 바이러스를 만들었습니다.
대민 저 서비스 관계라든가 거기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만큼 잘해주시기 때문에.
바로 인근에 있는 이 아파트도 경비원 여섯 명을 그대로 고용하기로 했습니다. 대신 입주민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기 위해 경비원 휴식 시간을 조금 더 늘렸습니다. 그렇다고 하더라도 최저임금 인상분이 수당에 반영돼 경비원들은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를 받게 됩니다.
작지만은 나눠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찾자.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그 휴게 시간 조금 늘리고 그렇게 전체 고용하는 걸로 통과됐습니다.
최저임금 인상이 경비원을 해고하고 이게 모여 고용 상황을 나쁘게 만든다는 주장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들 아파트 사례를 보면 또 여러 통계와 연구 결과를 종합하면 저임금 노동자를 줄여 양극화를 해소하는 효과를 내고 있기도 합니다. 엠비씨 뉴스 윤태호입니다.